오늘의 교리문답입니다. 오늘의 교리문답. 소요리문답 제칠십구 문 제십 계명은 무엇입니까? 소요리문답 제팔십 문 제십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멘. 그 밑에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말을 족한 줄로 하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십 계명의 마지막 계명입니다. 그 헬라어의 집이 오이코스입니다. 오이코스. 근데 그 오이코스는 이렇게 지, 지어놓은 집도 의미가 있지만 가정이라는 의미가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 집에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할 때 우리가 이웃의 그 가족이 가족을 향하여 탐심을 내는 그런 이제 의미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이런 거예요. 뒤집어 보면은 남의 아내를 탐, 탐한다라고 하는 거는 또다시 뒤집어 보면은 나의 아내를 가볍게 여겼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런 의미가 좀 담겨져 있거든요. 굉장히 절묘한 부분이 있거든요. 물론 당대의 사회적 배경이 있습니다. 이 상황은 십 계명은 처음에 그 시내산에서 한번 주셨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반복하여 세대가 확 뒤집어졌잖아요. 바뀌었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모두 새로운 세대거든요. 그 사람들이 바로 강 건너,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으로 진입해 들어가는 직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대들을 향하여 십 계명으로 다시 한번 재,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재해석해서 이, 이 세대들에게 가르쳐줘야 됐어요. 이 모세가 지금 하고 싶은 아주 간절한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십계명이 나오고, 그래서 성경에는 십계명이 두 군데가 나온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 장하고 신명기 오 장에서 이렇게 두 번 반복하거든요. 어떤 계명은 약간 용어가 바뀌어진 것도 있습니다. 상당히 바뀌어진 것도 있지만 거의 대동소이한 그런 내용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십계명을 읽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 게 뭐냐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광야에서 무슨 집이 있습니까? 지금 현재요. 광야에 있어요. 텐트 있는 무슨 집이 있어요? 엄청나게 말씀 없는 거거든요. 보십시오. 여기에 이제 이렇게 됐는데요. 다른 그 십계명에는, 그러니까 이제 신명기로 가면은 밭을 탐내지 말라는 내용도 나와요. 기가 막힌 일이에요. 사실은 지금 이 광야에서 무슨 밭이 다 있냐고요. 근데 밭을 탐, 남의 밭을 탐내지 말래요. 이 십계명의 의미는 뭐냐면 반드시 너희는 그 안에 들어간다. 들어간 건 기정사실이다. 이제는. 그거를 전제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십계명은 그 우리를 얽어매는, 얽어매는 하나의 어떤 쇠고랑 같은 역할로 십계명을 우리를 묶어놓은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이 그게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반드시 약속대로 간다 너희들. 거기에서 남의 농토나 이런 밭을 탐내지 말라. 넌 들어간다. 그런 거를 이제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남의 집이 뭐 무슨 집이 있어 지금 텐트 뭐 맨날 뜯어서 옮겨 다녀야 될 판인데 남의 집에 있는 그 소나 양이나 말이나 이런 것들을 탐내지 말라. 남들이 농사 짓는 농사거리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제일 앞에 내 이웃의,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있는 오이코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물론 히브리어로 된 것이긴 하지만은 그러면서 그 집 안에 있는 내용물이에요. 그 가정이 활용하고 있는 내용물이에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내 이웃의 아내예요. 내 이웃의 아내. 그러면 물론 이제 사회가 굉장히 그런 그 뭐랄까요, 여성을 소유의 개념으로도 많이 있는 것도 아주 미개한, 하나님 뜻이 아니지 미개한 그런 수준에 있는 것도 좀 있고 여러 가지 면이 있죠. 음. 그 실제로 이 뭐랄까요, 그 유랑민들이 지금도 있다네요. 지금도 가면은 그 사우디나 이런 데 가면은 그 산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 유랑민이 있답니다. 네, 이름이 이제 그 베두인이라고 해요. 여러분 들어보신 분 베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양떼나 소떼를 기르면서 이제 떼를 지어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뭐 그 사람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아주 그 아주 그 굉장히 미개한 그런 수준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사건이 있어요. 이제 이게 팔십 년도 구십 년도에 일어난 사건인 거예요. 실제 일어난 사건인데, 그 서양 사람들이 이제 외국인들이 거기 사우디로 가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납치를 당했어. 부인을 납치해 간 거예요. 부인을 납치해 갔는데, 에, 뭐냐면은 좀, 좀 그러긴 한데, 눈을, 양쪽 눈을 상실시킨 거예요. 살아있는 채로. 도망갈 수가 없는 거예요. 눈이 안 보이는데 뭐예요. 여기 눈을 상실시켜가지고 아주 멀쩡한데 눈만. 그래가지고 납치를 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남, 이제 그 남편이 여행하다 아내를 잃었으니까 차를 수리하다 그랬던가 아무튼 어디 갔다 왔는데 없어져가지고 봤더니, 그래가지고는 이제 재산을 다 털어서 막 거기 그 지역을 계속 수색해 나가는 거, 혼자 차, 차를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베두인들이 쫙 이렇게 지나가요. 이렇게 양떼를 몰고 막 이렇게 가요. 여성도 있고 남성도 있어요. 거기다 대고 자기 아내 이름을 불러대는 거예요. 막 이렇게 이쪽 떼에다가 부르고 이쪽 떼에다가 이렇게 불러요. 그런데 딱 부르는 순간 하나가 딱 돌아선 거예요. 자기 이름에. 자기 이제 아내 이름 불렀는데 어떤 여인이 딱 돌아선 거예요. 자기 아내죠. 전속력으로 달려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와. 이런 장면이 소설 같지만 실제로 있던 이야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놀랍죠. 근데 그런 그 그만큼 아내, 여인에 대한 가치를 굉장히 바닥으로 깔고 있는 거죠. 미개하죠. 그걸 염두에 두고 여기에서 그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라고 하는 첫 번째 그림을 한번 생각을 해봐라고요. 그 정도로 무지한 인간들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아무리 문명화되고 고도의 문명화되고 좋은 사회가 됐더라도 그 인간의 본성 안에는 그 베두인 같은 마음이 다 있는 거예요. 속에 다 깔려 있는 거예요, 이게. 이 마음에는 지저분해서 말할 수도 없어. 더러워요. 이, 이 더러움은 형언할 수 없는 더러움이 있는 거야. 꼭 아내만이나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성이 남편, 남의 집에 남편에 대한 탐심 같은 거거든요, 이게. 제의법적인 면이 있어요. 이 남의 아내를 탐내는 것을 이야기해서 전체를 이야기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이 본문을 읽어나고, 아, 하나님은 뭐 여성을 소유화시킨 걸 인정하고 들어간 거 아니냐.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십 계명을, 마지막 계명을 보면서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그만큼 너희는 타락해 있다. 말로는 그런 식으로 막 뭐 여성의 권위 이렇게 말하지만 인간 속의 내면에는 얼마나 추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너저분하게 있는지 거기에 예, 예, 이제 그거죠.
그러니까 이제 더러운 거죠. 인간의 마음은 똥통이에요. 심한가요? 변소예요, 변소. 인간의 마음은 변소예요. 제가 어렸을 때 유행어처럼 쓰던 용어입니다. 입이 변소네. 욕하면 친구들한테 너 입이 변소다, 야. 더럽다. 그랬거든요. 마음이 다 썩어 뭉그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슬픈 광경이에요, 이게. 어찌 보면 말도 되지 않는 소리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있을 수도 없는, 말도 되지 않는 소리예요. 너, 너무너무너무 수준 낮은 요구처럼 들려지잖아요. 아, 그런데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그래요. 남의 집에 이제 소나 양떼나 이런 거죠. 재산이죠, 이런 것들. 그 탐내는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십계명의 절묘함이 뭐냐면은요, 다른 것들은 겉으로 드러나지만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내면의 세계를 이야기합니다. 탐심을 이야기합니다. 아, 실제로 행동을 옮긴 거 말고요. 마음에 품은 거를 말해요. 십계명이, 마지막 계명이. 그래서 핑계댈 수가 없어요. 마음의 이 지저분함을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동안 나 살인 안 했다, 나 간음 안 했다, 너 도적질 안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떠버려. 그리고는 나 부모 공경했다, 어이 옳사. 그리고 십계명 딱 가면은 한, 할 말을 잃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에서 우리 칼빈 선생님도 이 부분을 주석할 때 이렇게 해요. 바다 깊은 인간의 내면의 그 더러움을 정확하게 지적한 말씀이다. 예. 그래서 내면 깊은 영혼의 상태를 지금 묻고 있다. 이렇게 해서 열 번째 계명이. 그래서 십계명 계속 나는 괜찮다, 나 다 했다, 하나님께 예배했다, 막 안식일 지켰다, 막 떠버리고 돌아다닐지 몰라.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이 변소 같은 화장실 같은 똥통 같은 이런 마음을 끌어내는 게는 꼼짝 없어요. 우리 할 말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은 단 한 번도 완전하게 지켜본 적도 없고 지킬 수도 없고, 예, 가능성도 없고, 십계명 앞에 언제나 무너지는 우리의 마음이 가장 정직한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하지 말라고. 좀 안 한 건 안 했다라고 하나님께 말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다 한 것처럼 이야기해. 이게 얼마나 이게 부끄러운 거거든요. 보면은 십계명으로 보면 우리들이 너무너무 지저분한 거죠. 이런 차원으로 탐심의 문제를 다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그 내 이웃을 기꺼이 사랑한 마음으로 그의 그들이 잘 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없다면 그들은 그 뒤로 물러가는 거예요. 탐심이 시작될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의 내면의 실체예요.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게 정말 리얼해요. 여러분, 어떤 유교학자가 그랬다잖아요. 내가 유교 경전을 다 외우고 다 공부를 했다, 내가. 그런데 우리 아들놈이 에, 교회를 나간다고 해서 때려 죽이려다가 협상을 했다. 예, 이게 실제 있는 내용입니다. 네가 네가 믿고 있는 그 성경 그 책을 좀 가지고 가봐라. 내가 내가 그 연구를 해가지고 이 성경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내가 연구를 해가지고 너하고 내가 논쟁해서 너를 이게 무너뜨릴래야 내가 내가 그리고는 성경을 공부하기 시작해. 유교학자가 읽다가 이 사람 회심을 해버린 거야. 네 놈이 믿는 성경이 최고다. 이건 진짜 하나님이 쓰신 것 같다. 이게 왜 그러냐? 유교 경전은 다 어떤 인간이 잘났고 인간이 훌륭하고 인간은 뛰어나고 인간은 어떻고 인간은 어떻고 계속 인간을 인간 나쁜 거는 한 번도 말 없대. 다 인간이 훌륭하고 노력하면 되고, 성경은 노력하면 안 되고 힘쓰면 안 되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절망이야. 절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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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망 쭉 가는데 가장 자랑스러운 자신들의 왕 다윗이 가장 지저분하고 더럽고 추악하고 사람 죽인 가장 쓸모없는 이야기를 어찌 보면 가장 감췄어야만 하는 내용이 딱 기록이 돼 있더래요. 이거는 그 민족 그 사람들이 쓴 게 아니다. 이거 분명히 그 민족이 썼다면 그렇게 쓸 리가 없다. 이거. 그렇게 추앙하던 아브라함을 보면은 부끄러운 자기 아내를 빼앗긴데도 우리 누이라고 하고 도망가잖아요. 예, 최고 비겁한 사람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에요. 그게 정말 부끄러운, 그렇게 연약한 존재거든요. 그걸 다 드러낸 거죠. 여러분과 제가 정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성경 앞에 좀 정직해야 되거든요. 좀 뭐 어디 목회 한 척 하면, 목회 좀 하면 하는 척하고 막 대단하게 막 떠버려. 또 좀 신앙생활하면 막 떠버려. 속에는 완전히 똥통에 불과해. 막 우리들이 이게 실상이에요. 그래서 십계명 앞에 막 가, 가슴 미어져요. 때로는 말씀 앞에. 그래서 저는 십계명의 해설에 다 읽어봤는데 칼빈의 십계명의 해설만큼 정확하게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 책은 없었던 것 같아요. 칼빈의 십계명 해설을 여러분들이 한번 볼 수만 있다면 저는 그걸 한번 나누고 싶거든요. 그 안에 보면은 아주 리얼하게 나와요. 이게 우리 안에 내면에 있는 얼마나 부끄러운 게 다 나와요. 거기. 너무 그 책을 읽으면 너무너무 감격했어요. 참 정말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이, 이 속에 이 부끄러운 탐심의 문제가 무엇인지 이제 알고 싸워가야죠.
자, 몇 가지만 살피고 바로 끝낼게요. 한두 가지만. 일 번, 우리 자신에 관해 제십 계명이 요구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 자신에 관해 제십 계명이 요구한 것은 우리 자신의 형편에 대하여 완전한 만족을 느끼는 일이 먼저 우선한다. 탐심의 문제를 다스릴 때 먼저 만족, 자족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거기 어디에 저기 그 디모데전서에서는 지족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지족, 지족이나 자족이나 같은 거예요. 지족은 알지자라는데 자기의 형편을 니, 니, 니 형편, 예, 니 형편. 이 표현이 좀 그러긴 한데 니 꼬라지를 알아. 그 수준을 알아. 예, 니 형편을 알라 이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현재 위치로 인도해 주신 것을 기쁘게 받아들여라. 기꺼이 순종하는 것이며 우리의 현재의 상태를 우리에게 최상의 가장 적합한 상태라고 수용해 받아들여라. 근데 그거 아니잖아요. 내가 왜 이 집에 시집 왔어? 왜 내가 저 남자를 만나가지고 이 고생이야? 다 이렇게 내가 벌잖아요. 다 그러잖아요. 내가 왜 저 여자 만나가지고 이 고생이야? 막 이런 이런 굉장히 그 뭐랄까요. 처음에는 뜯어 말려도 그 사람 만나더니 이제는 몇십 년 지나가지고 내가 왜 그 사람 만났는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완전히 하나님도 황당하신 거지. 하나님도 하나님과 내 매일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 가정에 갈 때마다 하나님 황당하신 거야. 이게 도대체가 인간들이 가지 말라고 내가 몇 번 했는데 가놓고는 또 나중에 후회를 해가지고 왜 내가 저 사람 만났냐 이렇게. 근데 다 자기 문제야. 다 자기 문제거든요. 진짜 그래요. 그러니까 상황이 그래요. 너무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돌아봐야 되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만난 아내 남편이 하나님 최상의 상태로 주신 거예요. 예. 감사해요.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개선해 나가야죠. 개혁돼야 되죠. 바뀌어줘야 되죠. 우리 가정, 여러분 마음과 저의 마음이 바뀌어줘야 돼. 지금 이때부터 인정하고 가야 되거든요. 자꾸 지금까지 인정 안 해요. 예. 나보다 공부 못한 녀석이 시집은 잘 가가지고 지금 되게 잘 살아. 이건 진짜 마음 환장하겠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니까 안 되는 거야. 그동안 나는 저 녀석보다 더 공부 잘했는데 내가 잘 살아도 몇 배 더 살 수, 살 수 있는데 내가 지혜도 있고 나는 이렇게 사람들을 막 요리도 잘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많잖아. 난 잘했잖아. 상도 많이 받고. 그런데 아이 상도 못 받고 지질이 못난 애가 시집은 잘 가가지고 나보다 몇 배 잘 살아. 이게 뭔가 뒤집혔어. 자기 과거를 인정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정하자고요. 지금 상황 다 인정하고 여기에서 시작을 해요. 하나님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새로 시작한 게 있어요. 이런 방식의 이제 자기 자, 자족하는 부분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큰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인생에서 가난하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어떻게 만족할 수 있을까? 예. 예. 어, 어떻게 만족하느냐 하면은요, 몇 가지가 있어요. 경건생활, 두 번째는 인내, 뭐 이렇게 지혜롭게 섭리를 깨닫는 거 이렇게 있어요. 예, 있죠? 예. 예, 저는 그 사 번을 우선 짚고 싶어요. 사 번을 같이 읽겠습니다. 겸손히 우리의 죄를 인식함으로 상을 받을 만한 존재가 못됨을 깊이 인식한다. 나는 그런, 그럴 만한 존재가 못 된다. 자기, 자기 성찰로 자기 겸손의 방식으로 찾아가는 거죠. 예. 쭉 넘어가면서 칠 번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칠 번 같이 읽겠습니다. 공술의 공수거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도 없고 가져가지도 못한다. 디모데전서에 하고 욥기서에 나오거든. 실제로 나와요. 니네들은 빈손으로 왔지 않느냐. 너희는 갈 때 빈손으로 간다. 이게 인생의 흐름이지 않느냐. 그래서 어떤 설교자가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너무 멋지시대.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막 잘 나간 사람도 팔십, 구십 대면 막 모두 평준화시킨대. 하나님은 평준화시킨대. 너무너무 능하시대. 다 똑같이 허브, 허리 구부러지고 다 힘들고 다 침대에 누워있고 다 캘캘거리고 다 팔십, 구십 대면 다 그런데 다 쑤시고. 예, 그래가지고는 막, 이 뭐, 뭐 허리가 아프고 뭐 협착증이란가 뭐랄까 막 맨날 이래 똑같더란 거예요. 이게 똑같대. 그래가지고 그렇게 기고 날리고 막 기고만장하던 사람도 다 내려와. 너 내려와. 그만 내려와. 내려와가지고는 다 평균화시킨대. 일체의 사람이 똑같대요. 예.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이제 아니 그 강의를 하면서 이제 팔십, 구십 대신 분들의 유행어가 있대요. 야, 너는 못 걷지. 나는 걸어. 네가 뭐 그, 그 뭐 대기업의 뭐 이사? 웃기지 말어. 너는 기어다니지도 못하잖아. 그러면 나는 뭐 <laughs> 이렇게 뭐 물론 나는 폐지 죽고 있다. 그러나 난 기어다니 서서 다닌다. 나는 이러더라. 그러면서 그 의사들 이야기할 때 너무 웃기기도 하고 역시 심각하더라고요. <laughs> 삼십 년 후에 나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의사 선생님도 나이, 나이대가 나하고 비슷하더라고요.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건강한 것은 오래 살려고 하는 건강이 아니래요. 그건 이미 게임 끝났대. 거의 다 오래 산대. 교통사고나 큰 사고 없으면 다 오래 산대요. 그러니까 걱정 말래요. 대부분 암도 이제 낫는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마지막 이십 년이 예, 바닥에 기어다니면서 사는가, 침대에 드러누워 사는가, 산소호흡기 꽂고 사는 건가, 요 문제래. 예, 이거, 이거 다른 문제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비참하게 산대요. 예. 그러니까 애들도 처음에는 막 우리 어머님 나와야 되는데 막 이러, 이러다가 다음에 올게요. 근데 점점 안 오는 거야. 나중에는 돈, 돈만 붙여. 그래서 나중에는 돈도 붙이네 안 붙이네 그러면 싸운대. 실제로 그 우리 목사님 사모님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심각하게. 그러면서 위에 그 할머니 한 분이 있는데 십오 년째 산소기 꽂고 있대요. 근데 한 달에 백오십만 원 들어간대. 그래서 내가 자세히 물어봤어요. 내가 관심이 많거든. 그래서 자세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비참하게 막 형제들이 돈을 죽으라고 벌어가지고 어머님 대드렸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이, 이 자녀들도 힘드니까 나중에는 다 도망가 버리더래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이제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 나라에서도 받으니까 어느 정도 일부를 받으니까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야, 무서운 상황이니까. 아무튼 우리들이 이제 아 평준화, 하나님 우리를 평준화시켜. 너 내려와, 그만 내려와. 예, 그만 까불지 말고 이렇게 내려와. 내려와가지고 바닥을 기어. 그런 침대로 기어 올라가. 거기 누워 있어. 너 몇십 년 이대로 있다 가. 이런 식으로 막 하나님 평준화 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겸손히 하나님 앞에 살면서 나중에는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가. 예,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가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죽을 때 그랬다네요. <clears throat> 관 양쪽에다 구멍을 뚫어라. 그래가지고 나 죽으면 <laughs> 손을 양쪽으로 펴가지고 이렇게 하지 말고 딱 펴서 내놔라. 그리고 관을 이렇게 들고 이제 그 부잣집이었대, 이 사람이. 아주 부자인데 <laughs> 관을 뚫어라. 그래가지고 뚫어가지고 <laughs> 양쪽을 뚫어가지고 동네를 돌아다녔대. 그리고는 장사질 했다대요. 그게 의미가 있거든요. 나 이렇게 돈이 많은데 한 푼도 못 가지고 간다 이거 <laughs> 보여준 거죠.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의미로 살아야 될지 우리가 우리 마음을 다스려가면서요. 그쵸? 주님 앞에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다른 데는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뭐 성인들이 있고 막 다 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사셨던 모습이 가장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예수님 희생하고 내어놓고 어 이렇게 가시잖아요. 그리고는 마지막 어머니 마리아를 맡기신 장면은 진짜 압권이 압권. 그 피가 뚝뚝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어머니를 요한 사도에게 맡기잖아요. 그 장면은 진짜 압권이에요. 너무너무 진짜 감동적이고 놀라워요. 그래서 우리의 그 존재의 근원적인 걸 배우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배움을 갖는 거라고 생각해요. 계속 예수님을 배워가고 알아가고 그 의미와 그 생명을 누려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십계명의 정신으로 꼭 여러분들이 훌륭하게 되어져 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들에게 십계명의 정신을 불어넣어 주시고 이 정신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한 사랑과 우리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여기에 모인 모든 종들과 그의 가족과 그리고 그들의 형편에 하나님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